이제 동무들 다들 피곤하지? 그래도 오늘부터는 좀 안심해도 된다. 우리가 가는 곳도 사람 사는 데야. 새끼 밥 준다. 잠잘 자리도 있고. 더 이상 여기저기 떠들 필요 없다. 배만 제대로 채우면 힘도 날 거다. 얼굴도 살 좀 오르고 말이야.
동무들 자리들 잘 잡았어? 봐라, 지붕도 있고 벽도 있고 따뜻한 오뎅 난로도 있지 않나? 이 정도면 남조선의 삼성 복지쯤 된다네. 내일부터는 모두 힘써서 작업해야 한다. 오늘은 푹 쉬어. 알겠지? 잘 자라.
빨리 받아가라. 국물 남았어도 먹고 얼른 일터로 가야 한다. 예. 다음! 그런 내밀어. 얼른! 받아가면 앞으로 비켜. 먹는데 시간 쓰지 마라. 한 숟가락이면 된다. 또 다음! 빨리, 아직도 줄 길다. 속도 내라.